Kisses of the sun were sweet, I didn't blink, I let it in my eyes. Like an exotic drink, the radio playing songs that I have never heard. I don't know what to say. Oh, not another word, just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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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t's all around the world, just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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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저건 내가 잘못한 거예요.
And everybody's singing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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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야, 이거 좀, 아이, 이상하네.
And all the bells are ringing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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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아, 조합이 마음에 안 드냐, 우리 편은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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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아, 애매하네, 조합이. 아, 난 구축 많은 거 싫은데, 우리 편에.
It's all
우리 편에 구축이 많으면 지더라고요. 아, 모르겠다. 우리 편 구축이 잘하길 바라죠. 플래툰이니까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구축의 라인을 밀어야 돼. 본진에 짱 박혀 있으면 지는 거예요, 시나리오는. 공격을 가면 우리 편 구축이 공격을 가기를. 근데 이거 오른쪽 라인에 아무도 없어요. 내 뒤에 누구 쫓아오냐? 734. 이거 라인 100% 아니다. 상대편 미디움이 4대야. 8tier는 저렙이니까 제외하고 10tier 4대 중에 지금 한 요쪽에 2대만 와도 여기는 위험하겠는데, 이 라인은? 뒤에 백업이 없다. 백업이. 나 그냥 라인 버려버릴까요? 이거 안 되겠는데? 혼자서는? 혼자서 버티기는 좀 그렇다. 봐봐. 야, 이거 진짜 많이 온다, 야.
Magic 6261, flight level 40.
생각사님 빠져요.
Kisses of the
빼요. 들어가면 죽어요. 나 안 살려준다. 8tier는. 저렙 탱크는 제가 안 살려요. 10tier는 내가 몹슨 내가 대신 죽어줄 수 있는데 8tier들은 어차피 팀에 도움이 안 돼서 나는 죽어도 신경 안 써요. 빨리 빠져. 나 안 살려줄 거야. 도움 안 돼. 10tier만 내가 대신 죽어줘요. 내가 10tier인데 8tier를 위해서 죽어줄 수는 없잖아. 안 그래요? 빨리 해. 그래도 동급으로 비율을 맞춰줘야지. 이거 자주포 떨어지는 각도인가? 아. 나이스 샷. 지금 측면으로 다 돌아와요. 세븐이 버텨줘야 돼, 저기는. 야, 우리 콩코르 잘한다. 누군지 모르겠지만. 콩코르님 잘하시네요. 콩코르가 게임을 하시는데? 되게 딜을 깨알같이 잘 넣고 있어. 아, 이건 짤짤이 걸기 힘들다.
갑시다 형들. 200, 250M T44지. 7 버텨라. 그렇지. 7, 아 3. 자주포 조심. 뒤에 아군들이 있으니까 아군 믿고 가는 거예요. 그렇죠? T57이 나오면 뒤에서 백업을 해줄 거야, 우리 편들이. 그렇죠? 대가리 보인다, 엄마. 아, 나 이런 얘기야. 하나, 둘, 셋! 그렇지. 잘 튕겼죠? 전마 조준 속도가 보통 안전빵으로 쏘면 빠르게 1.5초 걸리거든요. 제가 3초를 1.5초로 센 거예요. 조준 속도를 외우면 돼. 쉽죠? 일부러 쏘라고 내가 멈추고 있었거든. 티타임 안 주고. 좋다고 문 거지, 미끼를. 내가 봤을 때 T57 장전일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요거는 내가 뚫려야 돼요. 뭐야, 못 맞추네? 이거 너 장전이지? 솔직히 말해봐라. 마, 장전이지? 일로와봐. 그렇지. 마, 내 눈은 못 속여. 정말 움직임이 장전인 것 같았어요. 심상치 않았어, 움직임이. 왠지 불안해하는 움직임이었거든? T44부터. 이런 식이야. 측면으로 빠지면서 T44 몸빵 쓸 거예요. 와! 장난하나! 미친나 저게. 박을 났고. 와씨, T44가 두 발을 날리네. 우선순위 200. 아이스3 필요 없어. 200부터 조져.
Greedy 5-1.
퍽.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. 내가 장전 빨라. 3보다 한 발 더 쏠 수 있어요. 트랙 날리자. 오케이, 빼요. 3 쐈다. 그렇지. 내가 장전 빨라요.
Charlie 3-1, Tango Bravo, 0 correction, bullseye, 0.
그렇지. 제 장전은 12초 13초인데 나는 6초거든. 내가 먼저 쏘지.
Magic 2661, flight level 40.
502이 나를 잡으려고 할 텐데. 헤드. 아, 요거 안 맞은 건 크다. 미안한데? 나이스. 얘 트랙 나갔어요. 동작 그만. 제발, 제발, 버텨라. 아헤이, 마. 여러분, 12시 넘었죠? 새벽 1시인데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시면 화면 오른쪽 밑에 추천과 즐겨찾기, PC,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하셔서 엄지손가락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다들 추천. 뭐 지는 건 어쩔 수 없죠. 상대방이 잘한 건데. 뭐 지는 거야 뭐 그렇다 치고. 트랙. 예. 이거 자주포가 나 쏠 수 있는 각이에요. 뭐야. 트랙. 창조 내가 한수위다. 이런 치에게. 난 대가리 못 쏠 줄 알아. 트랙. 가비. 아, 바샤. 아씨. 1대1이면 잡을 수 있었는데. 아깝다. 1대1은 해볼만 했는데 내가 기동이 좋아가지고. 아쉽네요. 잘했네. 그래. 좀 했네. 역시 140은 좋아요. 대헷. 좋네요, 탱크. 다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